자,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죠. 더 디드 다이너스티입니다. 다이너스티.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더 디드의 후속작이면서 뭐라고 표현을 해드려야 되나 약간 고민을 했는데 외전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더 디드 2는 따로 있기 때문에 더 디드 1편의 후속작이자 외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총 3가지 챕터가 있는데 이 얼굴들이 있는 인물이 플레이어블 인물들로, 이 인물들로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당연히 각자 다 사연이 있죠. 마치 1편 주인공처럼요. 그러면 1401년 피는 또 다른 피를 부르고 스코틀랜드 하이랜드 10월 19일. 어머니는 어떠세요? 더 이상 손쓸 도리가 없겠구나 얘야. 모든 대사를 읽진 않을게요. 중요한 대사들만 읽고 간단히 넘기겠습니다. 그랬다간 제 목이 못 견뎌요. 이상하게도 하지. 질병에 맞설 의지 자체가 사그라든 것처럼 보이니. 새 남편에게도 버림을 받은 모양이구나. 상심이 크시겠지. 오늘 밤을 못 넘길 게다. 안 돼. 그럴 순 없어요. 질질 짤 생각 따윈 집어치워. 넌 더 이상 어린애가 아니야. 사내답게 굴어. 고아로서의 삶은 순탄치 않을 게다. 아침까지 짐을 꾸리거라. 안뜰에 가면 마차가 기다리고 있을 거다. 여기 있으면 안 되나요? 그래, 이 집은 네 위보다버지의 빚을 마저 갚는 데 쓰일 테니까. 로버트 맥키넌이라고 했었나? 고리 대금업자에게 잡히면 갚느라 고생 꽤나 할 텐데. 그럼 전 어디로 가게 되나요? 뷰리 수도원의 수도사님이 널 받아주시겠다고 하셨어. 처신만 잘하면 그분들도 잘 대해주실 게다. 이제 어머니께 가서 작별 인사를 고하려면 하예야. 엄마? 음? 아, 우리 윌리엄 다 내 잘못이야. 그런 형편없는 난자인 줄 알아봤어야 했는데 결혼하지 말걸. 그놈이 내 재산을 다 날려먹는데 넋놓고 쳐다보기만 했구나. 네 아비의 기억을 헤집는 것도 막지 못하고. 윌리엄, 꼭 네 아버지를 기억해야 한다. 진짜 아버지가 누군지 기억해. 넌 자랑스러운 브루스 가문의 혈통이야. 그 사실을 결코 잊지 않겠다고 맹세해주겠니? 예, 1편에 나왔던 그 가문이죠. 맹세할게요, 엄마. 또 한 가지 약속해줘야 할 게 있단다. 시간이 지나 어른이 되면 우리 가문을 파괴한 그 비겁한 놈을 찾아주렴. 그 남편이란 놈을, 로버트 맥키넌을 찾아서 우리가 당한 짓을 전부 되갚아줘. 저는 그럴게요, 엄마. 약속해요. 그래, 그래야지. 용감한 우리 윌리엄. 그래. 엄마?
스코틀랜드 뷰리 수도원 1401년 2월 10일. 어머니, 약속드린 대로 놈을 찾았어요. 20년 만에 찾아왔는데 정말 오래 걸렸죠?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해요. 놈은 최근 로버트 울지라는 이름을 쓰고 있더라고요. 국왕의 고문이 되어 잉글랜드에 살고 있대요. 믿어지시나요? 어머니께서 처음 만났을 땐 2실링도 있을까 말까 한 거지였는데 심판에 피해 부자가 되었어요. 지금은 화이트섬의 총독이고요. 그 자리에 올라서기까지 또 얼마나 많은 가련한 영혼들이 파멸을 맞이했을까요? 상관없어요. 그놈이 쌓아올린 부와 지위 따위는 제 복수를 막지 못할 겁니다. 어머니와 제가 함께 원한을 갚는 거예요. 수도원분들은 제게 줄곧 잘해주셨지만 이제 약속을 실행에 옮겨야 될 때가 왔네요. 브리튼 전역에 이단의 기운이 퍼지고 있어요. 이곳 뷰리에도 뿌리를 내렸고요. 원장님마저 이단의 길을 따르고 계시죠. 정보를 캐보니 울지가 이러한 이단을 뿌리 뽑는 데 특히 관심이 많다더군요. 전 놈의 생각을 지지한다는 내용의 편지를 썼어요. 그러더니 별 의심 없이 요크셔 주에 있는 가문의 저택에 들어갈 수 있는 초대장을 주더군요. 거기 가서 놈을 끝장낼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신중히 진행할게요. 하나뿐인 아들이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건 당신께서도 원하지 않는 일이겠죠. 다른 누군가가 살인의 대가를 치러야 해요. 어머니, 기도를 해도 아무리 해도 돌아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약속대로 복수를 해드릴게요. 그 이기적인 놈이 우리 가문에게 저지른 대가를 치르게 만들겠어요. 울지의 저택, 잉글랜드 요크셔. 울지 가문의 저택에 이르는 동안 땅거미가 빠르게 저물어갑니다. 지친 경비병이 바깥 문을 통해 당신 맞은지 문 너머에 커다란 안뜰로 안내합니다. 거사는 오늘 밤 저녁 만찬 이후입니다. 방문객이나 거주자들과 대화 나눠 이용하세요. 자, 두 번째 아이템을 선택하면 바로 저녁이 되기 때문에 조심조심 대화를 나눠야죠. 증거 찾고. 총독께서 그대가 찾아올 거라 하셨소. 브라임스크랍의 사이먼이라고 하오. 무슨 일인지 아는 게 있소? 총독님께 편지를 써서 보냈을 뿐입니다. 제가 아는 건 그게 답니다. 총독께서는 편지를 좋아하시지. 사실은 나도 서신을 주고받으며 총독님과 가까워졌다고. 무슨 이야기를 나눴는지 물어봐도 되겠소? 스코틀랜드에서 확산되는 이단에 관해서 썼습니다. 이단이란 위클리프. 먼 지방까지 퍼져 있다. 어떤 주제로 대화를 나누겠소? 총독. 자, 이렇게 맨 처음 만나게 된 사이먼과 대화를 나누고 들어왔을 시 집사 니콜라스. 다른 손님들은 사이먼 신부님이 계시고 메리 번즈 수녀원장님이 계시고 존 두 애슈턴 경이 손님용 숙소에 계신다. 하인들이 쓰는 방밖에 없다. 앨리스에게 말씀하시면 뭐라도 드릴 것이다. 또 필요한 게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물어봐달라.
자, 이제부터 자유행동입니다. 손님으로서 오셨나요? 윌리엄 브루스라고 해. 스코틀랜드 출신이죠? 아니야? 우린 전부 가득 기독교인이잖아. 제 신앙생활이 궁금하시면 수녀원장님 말고 사이먼 신부님에 대해 물어봐주세요. 수녀원장님 말고. 아, 진정해. 네 말을 믿어. 총독. 총독을 위해 일한 지 얼마나 됐지? 총독 사모님과 사별했을 때의 충격이 크셨겠구나. 술 마시고 편지 쓴 걸로 긴 밤을 달래는 게 유일한 낙이다. 여기는 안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갈 일 없어요. 따로 도와줄 일은 없다. 자, 여기가 2층. 여기가 존경이 머물고 있는 손님용 숙소. 여기에 관심 있는 건 이겁니다. 단검을 가져간다. 기도 중인 여인을 방해하는 그대는 누구요? 윌리엄 브루스라고 한다. 메리 번즈. 스코틀랜드 교회 쪽에도 아는 친구들이 많죠. 어느 교단이죠? 뭐 뷰리 수도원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토마스 수도원장님이 교단을 이끄신다. 토마스 수도원님과 친분이 있으신가요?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여기서 진실 말하면 안 돼요. 별로 알긴 하지만 돈독한 사이는 아닙니다. 총독에 대해서 총독님이 비밀을 털어놓으시답니까? 이게 지금 저는 총독한테 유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총독한테 물어보는데 보통 다른 사람한테 누명을 씌울 거면 다른 사람 물어보는 게 좋아요. 악몽이라고 하셨어요? 그렇군요.
내 생각에 맞다면 자네가 바로 윌리엄 브루스겠군. 북부 위대한 애슈턴 가문의 존경이라고 하네. 이에 알게 되어 반갑네. 전 귀족이 아닙니다. 브루스의 흔한 이름이죠. 저희 아버지는 귀족 태생이 아니셨습니다. 조부도 마찬가지고요. 자네 아버지가 지주가 아니면 대체 무슨 일 하신 건가? 뭐 가난한 농부셨습니다. 사실은 아버지를 잘 모릅니다. 아버지를 잘 모릅니다. 사생아인가? 브루스도 어느 어느 것들처럼 사생아에게 지어주기 좋은 이름이긴 하지. 무슨 얘기를 나눠볼까? 총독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격이 부드러워진 게 최근입니까? 그러니까 성총독에 둥그러진 게 최근일? 총독에 대해 알아야 하는 건 그 정도다. 그렇군요. 가봐야겠습니다. 잘 가시게 윌리엄. 여기가 중요한 지점이죠. 이 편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존경이 울지 총독에게 돈을 빌렸다는 기록입니다. 가서 20년 동안 널 기다려왔다. 어깨를 나란히 하게 가족이 있나 윌리엄? 한때는 있었습니다. 아, 유감일세. 자네는 괜찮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 수 있을까? 어떤 가족에게 파괴되었다. 저는 훌륭하고 고귀한 가문에서 자라났지만 어떤 파렴치한 작자의 수작 때문에 명예와 가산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그렇군. 그자는 아직 살아있는가? 예, 살아있습니다. 만약 내 가문에 그런 짓을 저지른 놈이 있다면 난 머지않아 놈을 파묻었을 걸세. 가문의 명예가 관련된 문제는 불의를 해소하는 데 있어 날카로운 검보다 좋은 게 없지. 충고 감사합니다, 총독님. 마음에 새겨두겠습니다. 예, 여기서 총독과 나눈 대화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대화를 나눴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죠. 안녕. 아버지 친구라서 오신 건가요? 억양이 우스꽝스럽다는 건 스코틀랜드 억양이 있나 보죠. 서로 서신을 주고받던 사이란다. 아저씨는 주로 즐기는 게 뭐예요? 뭐 네 여가 시간에 대해 묻고 싶구나. 아버지는 잘 지내니? 그렇구나. 여기에는 빨간 머리카락. 자, 많이 안 한 것 같지만 많이 했어요. <laughs> 그리고 곧 결과가 기다리고 있겠죠. 여기가 좀 중요한 지점입니다. 다 같이 얘기하는 거죠. 유치한 질문들로 신부님을 괴롭히지 말아라. 전 그냥 이건 딱히 별로 뭐 관계 안 하겠습니다. 전 캔터베리 대주교 토마스 아룬델과 친합니다. 토마스가 요크의 대주교직을 역임하고 있을 때 만났고 이제 제 임기를 마친다면 토마스 대주교님의 오른팔이 되어 새로운 임무를 맡게 된다. 헤레디케 프라비타티스란 이단 신문관에서 일하게 된다. 이단의 여부를 결정한다. 토마스님의 군주는 리처드가 아니다. 우리의 신앙을 더욱 위협하기도 한 중이다. 우리의 교회를 파괴하도록 둘 수 없지. 모조리 태워버리길 바라네. 침묵. 추밀원을 만들고 이단을 뿌리 뽑겠다. 마녀술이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그런 건 믿지 않습니다. 살면서 그 어디에서 마녀술의 존재를 입증한 증거 따윈 보지 못했습니다. 최근 들어 의문이 샘솟기 시작하더군. 토마스 아퀴나스의 저작을 연구하고 있다. 그야 당연히 처벌해야겠지. 이 주제로 얘기를 꺼낼 자격이 없는 것 같소. 사이먼 신부님, 신부님 말씀하셔도 됩니다. 윌리엄 브루스 자네 덕분에 국경 북부에 있는 이단자들의 행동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을 것이세. 뭐 이단자들에게 정당한 심판을 내려준다면 저는 동의합니다. 물론이지. 그거야 우리 모두가 원하는 일 아니겠나? 비록 가진 것은 다를지라도 우리 모두 신실한 교인들이네. 무엇보다 그게 가장 중요하지. 그렇고 말고. 난 나가서 잠시 바람을 쐬어야겠다. 제 자매님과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다. 자, 드디어 사건이 일어날 때입니다. 붉은 머리카락은 여기에. 당신의 어머니의 머리카락도 붉은색이었습니다. 이 머리카락이 엘리자의 어머니 것이라면 총독은 특정 유형의 여성에게 끌린다는 말이 됩니다. 숨겨두고, 자, 여기 있습니다. 멋들어진 경치에 숨이 턱 막힐 지경입니다. 올지 총독이 발코니에 위험하게 몸을 기대고 있습니다. 20년간 기다려온 복수의 끝이 찾아왔습니다. 단검으로 목을 베어봅니다. 이건 우리 어머니의 몫이다. 당신은 총독의 목을 그으며 그렇게 속삭입니다. 목에서 피가 새어나온 동안 총독은 숨이 턱 막힌 소리를 냅니다. 당신은 단검을 죽은 총독의 시체 옆에 떨어뜨립니다. 아래층에 누군가가 듣고 의심할 수 있으니 빨리 벗어나야겠습니다. 벗어나죠.
시간은 뭐 여유 있습니다. 뭐 여러 군데 있으면 다 다르긴 한데 가장 안전한 데로 갈게요. 여기가 제일 안전해요. <laughs> 어우, 말 좋아하니? 아저씨도 말 좋아해. 개인적으로는 서러브레드 종이 좋다고. 어이구. 잘 모르겠구나. 여기 있거나 엘리자? 가서 다들 괜찮은지 확인해보마. 세상에 로버트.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이곳에 치안관, 즉 경찰을 불러와라. 이곳에 그 유능한 경찰놈들을 불러와라. 경찰놈들이 너무나도 유능하다 여기. 치안관님, 이분은 누구죠? 윌리엄 브루스하고요. 총독의 친구군. 친구입니다. 처음 듣는 이름이군. 무슨 뜻으로 하신 말씀이죠? 아무 이유도 없네. 지나간 투란 거야. 그리 철벽을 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만. 엘리자는 무시하고. 이거 말 한마디 잘못하면 아주 큰일 나요. 자게 두고 깨어나면 따로 물어봐야겠다, 엘리자한텐. 여기 있는 사람들 아직 현대 경찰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다 같이 모여서 신문이 듭니다. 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럼 좋네. 자네는 누군가? 별 볼일 없는 가문 출신입니다. 평생 그곳에서 벗어나기에 몸부림쳤습니다. 겉보기엔 교양을 갖춘 것처럼 보였는데 일찍이 대화했을 때 별 볼일 없는 가문 출신이라 했어. 아마 진실일 겁니다. 이단과 관련한 서신을 보냈습니다. 방금 말이 맞소. 윌리엄이 내게 그렇게 말했소. 총독님과 연락한 건 그게 처음이지? 예, 이단에 관심이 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신부님이 뭐라고 하시는가요? 아마 이단이 그렇게 먼 북쪽까지 퍼진 줄은 몰랐다고 하셨죠. 그래, 그랬던 것 같구려. 그 이후로도 얘기 나눈 건 중요한 얘기 나오지 않았다. 맞습니다. 무슨 주제로 얘기 나왔지? 괴상한 습관이나 관습을 다룬 이야기가 들어간 책을 읽는 중이라고 했어요. 사실이냐고 물어봤고 스코틀랜드인들이 기독교와 거리가 멀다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언짢아 하셨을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윌리엄 씨는 품위 있게 대답해 주셨어요. 그렇군. 윌리엄님과 저는 총독님의 사모님과 불운한 죽음을 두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 두 개 중 어느 쪽이 더 비중이 있을까? 술로 할게요. 총독님이 밤늦도록 술을 마시고 편지를 썼다 했지. 총독님께 커다란 문제가 있었을지 모르겠군. 사모님을 무척 그리워하셨어요. 그 외엔 딱히 없네요. 제가 평민이라 했어. 아버지는 모른다고 했지. 사생합니까? 흥미롭군요. 계속하십시오. 총독에 대해 잠시 얘기가 나왔어. 경은 총독님이 예전에 영정을 잃었다고 하셨죠. 부인과 사별한 이후 많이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다. 그럼 제정신이 아니었다는 건가요? 아니, 그런 말은 아니요. 잡다한 대화를 제외하면 우리가 나왔던 게 그게 전부요. 저도 만찬 전에 윌리엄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예배실로 직접 찾아왔죠. 뷰리 수도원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스코틀랜드 교회 쪽에 아는 친구가 많아 친숙하죠. 뭐 이단들의 안식처가 되어버렸다. 제멋대로인 수도승과 친한 사이인가? 잘 모릅니다. 이름만 들어서 알고 있죠. 수녀원장님과 또 무슨 얘기가 나오죠? 총독님이 과거의 망령에 쫓겨 산다 하셨죠. 과거 때문에 커다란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 윌리엄 씨와 대화를 나눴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말타기나 거칠게 노는 거. 엘리자가 특별히 언급할 건 없었다. 총독님과 대화를 나눴었나? 예. 돌아가신 사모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모님 매우 그립다고 하셨습니다. 총독은 부인이 돌아가신 후 다른 사람이 되었지. 큰 충격을 받았었다. 만찬 도중 존경 그 생각에 심히 찬성했고 마녀술로 옮겨갔고 마녀의 권능을 믿냐고 했다. 마녀의 힘을 믿지 않는다고 했다. 사이먼 신부가 반대 의견을 제시했다. 총독님의 계획을 듣고 걱정이 심했었군요. 총독께서는 우리 모두 추미로에 초대하고 왜 우리 선택했는지 이유를 밝혔다. 굳은 심지를 가지고 있고 윌리엄은 국경의 북쪽 교회에서 일어난 일을 빨리 보고해 줄 수 있을 거다. 저는 의심했었습니다. 맞소. 그대는 이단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 했소. 그렇다면 이해가 되죠. 총독과 마지막 봤을 땐 멀쩡히 살아있었다. 시신은 총독을 발견한 거는 사이먼. 다들 각자 자기가 있던 위치에 있었죠. 저는 안뜰에 있었습니다. 엘리자가 윌리엄 씨와 같이 있었다고 증언도 해줬다. 탑과 아주 멀리 떨어져 있었군. 단검에는 존경, 경의 이름 약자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소. 그 단검은 내 거니까. 도착할 당시 그 단검을 방에 놔뒀다고. 이 무기는 누구든지 가져갈 수 있었고 존경이 가지고 있는지도 몰랐다. 죽음 방식을 고려했을 때 예상과 다르게 총독님이 단검으로 직접 목숨을 끊었을 가능성도 있겠군요. 경비대장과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찾은 거는 하녀에게서 편지가 있다. 하녀와 그 영주가 불편한 관계였다.
윌리엄 브루스는 없고. 붉은 머리카락 뭉치. 대단히 흥미롭군. 사모님의 머리카락일 수도 있겠네요. 총독님은 언제나 그분에 대한 추억을 간직하셨죠. 절절히 그리워하셨나 본데. 더 중요한 건 없다. 이만하면 충분히 들었습니다. 난 아직 자네가 총독의 죽음에서 무슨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네, 윌리엄 브루스. 함께 진실을 알아나가야 할 것이야. 사이먼 신부님, 의심스러운 점은 있지만 그래도 살인사건에 관련이 없습니다. 존경도 관심이 없고 총독님의 자살 가능성에 무게를 실어주고 있다. 브루스, 나와 요크성에 가줘야겠네. 내 따로 물어보고 싶은 것도 있겠어. 그럼 전 죄수가 됩니까? 당신은 승리했습니다. 비록 철저한 신문을 받긴 했지만 결국 당국은 증거가 자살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당신은 수십 년 전 죽어가던 어머니께 한 약속을 이행했고 거의 다 아무도 당신이 한 짓에 대해 대가를 치를 필요도 없었습니다. 모든 죄책감이나 회한에서 벗어난 채 스코틀랜드로 돌아온 당신은 딱 맞는 배필을 찾으려 했고, 예, 자주 있는 일이죠. 그 바람은 오래지 않아 현실이 되었습니다. 한 지역의 영주가 5딸 중 둘째를 시집보낼 유망한 젊은이를 찾고 있었던 겁니다. 일단 입증이 되자 영주는 빠르게 결혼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당신과 바이올렛이라는 젊은 여성은 그해 말에 결혼했습니다. 당신을 키워주셨던 수도원장님이 결혼식을 직접 주관해 주셨습니다. 결혼식 날 당신은 마치 어머니가 지켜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가치를 입증했다는 기분으로 가득한 당신의 눈앞엔 오로지 밝은 미래만 보였습니다. 새로운 가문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브루스 가문이 시작됩니다. 예, 1챕터 피는 피를 부르고가 끝이 났습니다. 챕터를 진행하면서 여기까지는 잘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2챕터부터는 기억이 좀 애매해요. 2챕터도 깼던 거는 같은데. 그리고 3챕터는 진행을 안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 개인적인 1챕터나 그런 거에 주관에 따르면 제가 1챕터를 진행했었을 때 이거 말고 다른 엔딩도 좀 많이 봤었는데 어려워서 자살로 하다가 체포가 많이 돼서 다른 걸 봤었는데 윌리엄이 다른 사람을 죽이면 죄책감을 느껴요. 다른 사람에게 누명을 씌우면. 그래서 과연 내가 올바른 사람일까 하는 걸로 끝이 나는데 이렇게 완벽한 자살을 시켜버리면 좋은 엔딩이 됩니다. 그리고 정사는 잘 모르겠는데 역사적 타임라인으로 어느 쪽이 진짜여야 한다고 하면 이쪽이죠. 브루스 가문은 그 뒤로 계속 존재하게 되니. 1챕터에서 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팁은 말을 할 때 그냥 한 가지만 계속 말하면 돼요. 서신 보냈다, 친해졌다. 그거 안 하면 의심합니다.
일정 이상 위심을 잘 쌓게 되고 주인공이 딱히 위심을 받을 일이 없으면 그냥 자살로 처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다음 화에서 만나뵙죠.